면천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의 특별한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 면천에서는 힐링 텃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입하신 분들께는 농사를 위한 농기구와 농수를 지원받고 직접 농작물을 기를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습니다. 특히 당진 시민 여러분께 힐링 텃밭을 통해 자연과 함께하는 소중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여분의 자리가 남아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면천 활력바라기 복지센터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힐링 텃밭 가꾸기를 제작하신 면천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 박연규 이사장님의 말씀입니다.
어, 저희 면천 힐링 텃밭은 면천에 거주하시지 않으시는 분들이 면천에 오셔서 직접 농사를 지시고 건강한 안전한 먹거리를 채소를 직접 재배하시면서 땅이 주는 고마움, 자연이, 자연이 주는 고마움, 또 이 면천에서의 힐링을 좀 얻어가시고자 그러셨으면 좋겠어서 저희 이사회를 통해서 면천 힐링 텃밭이 네, 운영되었습니다.
이상은 즐거운 농사 경험을 가질 수 있는 면천 힐링 텃밭 가꾸기 소개였습니다.